<laughs> 됐어요? 자, 불이에요. 2번. 근데 진짜로, 막 잡아봐. 근데 술 마셔가지고 지금 살짝 어질어질해요. 이게 지금 뭘 잡고 있는 건지 지금. 이게 뭐죠? 이거 혹시 그란돈? 뭐지 이거? 그란돈, 아니, 펄기야? 아닌데? 이게, 아, 뭐냐. 네, 안 좋아요. 진짜 속 안 좋아요. 잡았다. 어우, 술 많이 취했나봐, 진짜. 밑에 보고 있어. 네, 속 진짜 안 좋아요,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니, 뭘 키우지? 오. 근데 속이 안 좋아도 술을 마실 수 있긴 있어요. 네, 있긴 있습니다. 술을 마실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긴 있어요. 아니, 잠만 뭔가 그러구만. 잠만 보구만. 하지만 날 못 잡지. 굿. 가능하죠? 술을 아예 못 드세요? 아니면은 그 술이 몸에 안 받는 건가? 아니면은 아직 술을 드실 나이가 안 되셨나? 모르겠네. 모르겠지만 뭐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이건 이겨야지 뭐. 공방인데. 예, 맞죠? 공방은 되게, 예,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랑 좀 달라요. 공방은. 아, 진짜요? 아, 술이 아예 안 받으시구나. 아, 세 잔만 드셔도 됐구만. 완벽하구만. 좋아요. 그리고 나서 이거 하나 지워주면 돼요. 되겠지? 됐어요? 아, 맥주 한 잔만. 아, 가슴이 아픕니다. 뭐 술이 뭐 좋은 건 아닌데 그냥 뭐 그래요. 아니, 좋구만. 일단 조합이 좀 좋아요 지금. 살짝. 그 다음에 부스터 켜야 되나? 오, 좋아. 그랬다. 킬그랩 알통쟁이 나오면 대박. 아, 안 잡혔어. 왜? 안 잡혔어, 이게 또. 안 잡혔니, 왜? 예, 맞아요. 이걸 보시면은 잘 알 수 있습니다. 저는 포켓몬 디펜스 할 때 딱, 정형적인 것만 딱 해요. 무조건.
네, 이런 것처럼. 좋구만. 아주 좋아요. 좋구만. 저는 불에서는 그게 포인트만 먹고 그냥 말아요. 예, 필요 없으니까. 그냥 안 해요, 거의. 거의 안 합니다. 잠깐만, 너 나왔다. 됐어. 그리고 일단 돌아가고. 리피한가? 썬더라이네. 포인터. 그러면 이거 켜야지. 맞지? 그 다음에 살짝 이거 지금 켜주고. 아니, 못 켜지? 됐어요. 됐구만. 완벽하구만. 이 정도야 되지 뭐. 완벽하죠? 아니! 이기지 내가. 이기지. 빨강이 뚫었습니다. 맞죠? 자, 뚫어줘야죠. 그리고 하리몽 됐나? 아, 안됐다. 가슴이 아프다. 웬만하면은 제가 아, 배지요? <laughs> 배지? 아, 잠깐만. 아니다. 됐다. 나중에 해보자. 진짜로 혹시 포켓몬 디펜스 관련해서 아는 법이 좀 좋을 텐데. 어? 아, 안녕하세요. 짱 귀요미 예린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짱 귀요미 예린님이 저분이 좀 뭐지? 예. 맞아요. 아니, 안 나구나. 오, 너무 많이 켰다. 그래? 너무 많이 켰단 말이야? 늦게요? 아니, 아까 전에 켰는데? 지금 술 좀 마셨어요. 예, 원래 마시면 안 돼요. 원래 술을. 예. 몸에 안 고. 아, 주무시느라요? 아, 그러셨구나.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예. 아니, 뭐해. 아니. 잡아. 와, 지나 이거? 졌다, 졌다, 졌다. 아, 술 방송 아니에요, 이건. 술 방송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술을 먹으면서 하는 방송이 아니라, 술을 다 먹고 나서, 예, 술을 이제 다 먹고 나서 하는 거예요. 예. 맞죠? 맞잖아. 맞죠? 예, 맞아요. 술을 다 먹고 나서, 이제, 절대로 술 마시면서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다 알아, 어떡해. 예? 제가 진짜 방종을 하고 나서 술을 키면은, 예, 맞아요. 다 아시네? 짱 귀요미 예린님. 근데 궁금해요. 코코볼님은 왜 닉네임이 코코볼이에요? 그리고 짱 귀요미 예린님은 왜 닉네임이 짱 귀요미 예린님이세요? 좀 궁금했어요. 말해주세요. 가디네? 아, 전 여친이요? 전 여친이라면 지금 현 여친이 있나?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제가 묻지 말아야 할 그런, 예, 뭘 해버린 거야? 모르겠네. 아, 코코보. 그러구만. 가슴이 아프네. 아, 여자친구 있으면 좋죠. 아, 그래요? 지금은 그거예요? 솔로 천국? 그래, 맞아. 아, 혼자 있어도 뭐 그렇게 뭐 외롭다거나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뭐 그래요. 안녕하세요. 쿰쩍쿰쩍님. 쿰쩍쿰쩍님. 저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쿰, 뭐지? 예. 아니. 윈디고만. 이거? 아, 안 돼! 먹겠어. 아나라봉. 아, 바뀌면 안 되는데, 이거? 아, 큰일 났다. 괜히 했네, 이거. 가슴이 아프구만. 뭐 됐어요? 아프면 아픈 대로. 그죠? 따란. 잡았겠죠? 아마도. 그럴 겁니다. 오, 쉽구만. 허허허. 아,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해주시면 정말 감사해요. 네, 너무 감사하죠. 오, 됐어. 그리고, 안 나왔네. 왜 아직도? 이상한데? 여기 있고, 살짝 해줘. 됐어. 이렇게. 이렇게 됐어. 좋아, 좋아. 세 병이야? 세 병 못 먹어요? 세 병이요? 누가 세 병이래? 저 세 병 아니에요. 아, 소주 세 병이라고? 저 소주 세 병 못 먹어요. 맞출 수가 없어요. 소주 세 병을. 아니, 세 병 먹는 사람이 있나? 모르겠네. 오, 파랑님이네. 홍수몬에, 이거에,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됐어. 알통쟁이 있나? 없지? 그리고, 살짝 뒤로.
이거 하나 지어줘. 지어줘. 안녕하세요. BJ 릴리스님. 잠깐만, 봐야겠어. 아니야. 한번 봐야겠어. BJ 릴리스님 반갑습니다. 뭘 벌렸지? 아, 맞아. 쿰짝쿠심님. 아니, 코코블님. 잠깐만. 이럴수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방에 매니저가 없어요. 예, 매니저를 제가 선택해드릴게요. 자, 뭐 아무나 혹시 자신이 정말로 매니저를 하고 싶다. 예, 제가 드릴게요. 오, 됐다. 저요? 저요. 저요 나왔습니다. 저요. 저요 나왔어요. 저요. 예, 다 드릴게요. 좋습니다. 저요 좋습니다. 저요. 저요가 정말 좋아요. 레지가, 잡혔네? 레지가스? 네, 뭐 필요 없지 뭐. 하고 싶으면 모바일? 모바일이라고? 모바일도 됩니다. 모바일? 모바일도 됩니다. 예, 맞아요. 돼요. 모바일 상관없습니다. 그런 거. 되면 뭐. 됐어. 아, 됐나 이거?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제 방송이 왜 특별하지 않습니까? 예. 제 방송은 시청자보다 매니저가 더 많은 방송이에요. 그래서, 예, 굉장히, 안녕하세요. 고독리님. 반갑습니다. 안 나오냐, 왜 이게? 안 나오지? 안 나오면 안 되는데. 그리고, 됐다. 자, 봤습니까, 여러분들? 이거예요. 봤습니까? 신기한 방송이에요. 시청자보다 매니저가 더 많은 방송이에요. 이런 방송 보셨습니까? 예, 없습니다. 바로 그게 저예요. 예, 추천과 즐겨찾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안 해주셔도 돼요. 예, 아, 당연히 재미있어야지. 재미없으면 안 해주셔도 돼요. 됐구만. 맛있구만. 좋아요. 아니, 뭐죠? 잡았나? 잡았구만. 됐어요. 정도야 뭐. 망키. 망키. 잡으면 대박. 대박이게요. 해줘. 안 됐네? 16,000원이야? 됐다. 야. 아, 야.
됐다, 끝났다, 이제. 막을 수 없다. 이건 막을 수 없습니다. 예, 막을 수 없어요. 아, 포인트 안 나오지, 왜 근데? 네. 잠깐만. 요 조합은, 저는 무조건 삼겹살이죠, 무조건. 당연히 삼겹살이죠. 아닙니까? 다들? 예. 당연히 삼겹살 먹어야, 예, 되죠. 당연히. 더 많이 났네. 인컴이나 모으자, 그냥. 아, 근데 술 먹으면 손이 좀 느려져가지고, 이게, 아, 좀 이상해져요. 키울까, 그냥? 키우자, 그냥. 아, 됐다. 키워, 키워, 키워. 키워주고, 키워줘. 아니, 됐다. 바시라스, 라우르, 망끼. 이거 뭐냐, 이거. 어! 잠깐만! 그래요. 사람 달라요, 또. 뭐, 삼겹살도 맛있고, 치킨도 맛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삼겹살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방금 치킨 먹었어요. 예, 그래서 그래요. 다른 거 없습니다. 아까요? 안 불렀는데? 누가 불렀어요? 저 안 불렀어요. 왜 불렀지, 내가? 이거 켜줘. 잠깐만. 켜줘. 켜줘. 아니, 안 됐구나. 아, 그래요? 아, 제가 그랬어요? 아, 알아볼 게 있다고? 그랬나? 아, 그래요? 그건 제가 잘 모르겠네. 뭐, 예. 모르겠습니다. <laughs> 무슨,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냥, 지나가는 말일 거예요. 자, 이거, 재물샷. 아, 안 잡, 어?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지진이 났네요. 됐어. 해줘. 해주고. 해줘. 해주고. 아, 나 안 잡히지, 왜 그게? 잡혀야 되는데, 원래. 아, 참, 정말. 아니, 공방까지 와서가지고 이렇게 안 되면 안 되는데, 이건? 제가 방을 팠으면은 분명히 뭐, 예. 뭐 그런 게 있을 텐데, 지금은 좀 그렇네요. 가슴이 아프네요. 아, 참, 정말.
<laughs> 아닙니다. 제 책이 아닙니다. 맞아요. 아니. 오, 그래. 좋아. 나왔다. 우와. 다행이다. 돈게요. 아, 짱 귀요미 예린님이 이긴 영상이 있어요? 아니, 짱 귀요미 예린님은 나한테 상대가 안 되는데? 어떻게 이기지 나한테? 나한테 이길 수가 없는데? 는 거짓말이에요. 그때 정말로 무참히 패배했습니다. 진짜로 제가 그 영상을 업로드, 그거 뭐지? 인코더 하면서 하, 이거 올려야 되나? 아, 올리면 안 되는데. 내가 이긴 것만 올려야 되는데. 아, 진짜. 아, 하, 올리면 안 되는데. 할 때 그냥 안 되겠다. 역시 우리 짱귀요미리님, 예, 잘하시니까 제가 그냥 바로 올려드렸습니다. 맞아요. 그런 것쯤이야 뭐. 예? 키워줘. 네. 뭐야? 유튜브 있어요? 있을까 아마도? 예, 있을 거예요 아마도. <laughs> 돈 못 버는 거는 그냥 뭐 그저 그래요. 어차피 후반 가면은 다 키우게 돼 있어요. 예, 지금이야 뭐 다 갖춰져 있으니까 원딜만 있으면 되니까 뭐. 저런 그거요? 아니, 처음에만. 제가 확인해봤어요 이걸. 근데 보니까 처음에만 그렇고 나중 가면, 아우, 나중 가면 안 그래요? 예. 19만. 19만! 잡을 수 있구만. 됐구만. 고동리님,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채팅방에 고동리님이 계시는데, 혹시 고동리님의 그 아이디를 좀 뭔가 좀 심오하게 이해를 좀 하실 분 계신가요? 저 왠지 고독하니까 뭔가 좀, 아, 예, 맞아요. 아, 뭔가 좀 고독. 예, 고동리님이에요. 고동리님. 저번 아이디가 되게 좀 심오해가지고 닉네임을 왜 그렇게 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고독. 하, 갑자기 고독해지네.
아닙니다. 분명히 깊은 뜻이 있습니다. 맞죠? 고동리님? 아, 안 잡혔네. 이런. 여러분들, 없지 않습니다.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단언컨대 제가 예상합니다. 하, 봤습니까? 여러분들? 고독하려고 했습니다. 고독하려고. 하, 고독하려고, 하, 그런 깊은 뜻이. 하, 좀 울게요, 좀. 하, 고독이에요. 하, 고독이라고 하십니다. 얼마나 외롭습니까? 예? 아니, 고독이라면은, 키워야 되는데? 못 키우겠네요. 저도 저분처럼 고독에 빠져야 될 것 같아가지고 못 키우겠어요, 포켓몬을. 고동리님. 고동리님? 고동리님께서 고독이라고 <laughs> 하셨는데, 제가 하나 할게요. 예. 여러분들, 고독에서 고에다 오를 아래로 바꾸면 뭔지 아십니까? 고독이 아니라 구독이에요. 구독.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하려고 한 거 아닌데. 아, 그래요. 그랬지? 가자. 좀 더 그래? 병원이요? <laughs> 병원 가야 되나? 아이고 참 정말. 내가 병원 가야 되다니. 이럴 수가. 뭐 됐어? 난 그래. 병원 가도 돼요. 어우, 잠깐만. 됐어. 충분하구만. 정도야 뭐. 어? 리피아. 까띠. 들어가. 에레브. 오, 포인트 잡았네? 오! 뜻밖의 포니타. 됐어. 들어가. 실현? 실현이 왜? 실현 누가 실현했어? 안 했죠, 아무도. 예, 실현 없습니다. 없을 겁니다. 오.
<laughs> 거짓말 치지 마. 저거는, 아니, 찼다고? 아닙니다. 내가 알기론 그냥 자기 합리화예요. 저거는 참 합리화예요, 저건. 아니, 저런 분께서 찰 리가 없습니다. 무조건 매달리실 겁니다, 분명히. 예, 제가 압니다. 여러분, 제가 알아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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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 거예요? 아, 아닌가? 맞나? 됐다. 아, 이거 할 수 있나? 아직 있네, 몹이. 아, 근데 술 먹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안 되지, 진화가? 난 사람들 되게 좋다, 근데. 너무 사람들. 여기 사람 너무 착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겨야지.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니, 이 싸움은 질 수가 없어요. 이게 질 수 있는 싸움이 있고 질 수 없는 싸움이 있어요. 질 수 없는 싸움이 지금 이거예요, 지금. 예. 나누고 이렇게 됐어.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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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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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중성이 아니야. 아, 도아님이 또 이상한 말 하셨어. 여기 계시나? 안 계실 것 같은데? 어, 있어. 도아님 계세요, 진짜로. 아, 뭐지? 안녕하세요. 707님, 반갑습니다. 아말도예요? 아말도예요. 됐구만. 안 합니다. 아니, 근데 도아님에게는 이길 수가 없어요. 도아님은 진짜 봤는데, 도아님 그거던데? 모델이에요, 모델. 그분, 잠깐만, 가야 된다, 이거. 자기 관리가 되게 철저하신 분이세요. 오, 됐다. 찾았다. 끝. 오, 진짜 못했네, 이거. 아쉽네. 아, 이거 못했네, 이걸. 오. 가나? 이길 수 있나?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왜 이긴지 아십니까? 이게 바로 지금이니까. 그럴 건, 아니네? 이겼나? 아, 졌다. 졌네. 아니, 이렇게 한번 져줘야지, 뭐. 그래야 뭐 상대가 할만하지, 뭐. 예, 맞지 않습니까? 내가 너무 기고만장한가? 아니! 도화 진서님이 5264님에서, 5264 게임에서 나오셨습니다. 아마 3초 뒤면 들어오실 거예요. 3, 2, 1. 들어오실 거예요, 아마도. 됐다. 이거 있으면 돼요.
대굴레오 따위도 못 먹다니 굉장히 어리석구나. 굉장히 어리석구나. 아, 참 정말 정말 어리석네요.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잠깐만, 핸드폰 봤습니까? 제가 말했죠? 예언했죠? 아니, 아, 뭐야, 아니, 이상한, 뒷이야기 안 했습니다. 예. 안 했어요. 아니, 내가 뭐 했다고 내가 안 했어요. 도아님 듣지 마세요. 안 했어요, 저 그런 거. 해줘. 됐구만. 아주 좋아. 이 정도 돼야지 뭐. 맞아. 아, 아닙니다. 역시 사람 없는 사이에 뭐 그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니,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러지 말라니까 진짜. 왜 그래? 아, 하지 마세요. 좀 제발 부탁입니다. 예, 저는 절대로 봤습니까? 이겼습니다. 이렇게 또, 예, 봤습니까? 이렇게 또, 예, 이기죠? 이기죠? 예, 오, 19만. 여러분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가 뭔지 아십니까? 알려드릴까요? 나 이거 안 잡혔네? 됐어? 어? 안 잡혀, 왜? 됐구만. <laughs> 아니, 안 잡혔어, 근데. 됐고, 됐고. 살짝. 됐어. 아니, 도화 진서님이 대화방에 참여하셨네요. 나왔네요, 이렇게. 아니, 근데 왜 열흘 편만 나오지? 이게 일반 시청자도 나올 수 없나? 잠깐만. 설정에서 바꿔야겠다. 시청자 출입 표시. 아, 있구나, 이게. 예, 됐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도화진서님, 일단 도화진서님이 PC 틀면은, 아, 말 아껴야 돼요. 절대 할 수 없어요. 예. 도화진서님이 PC 틀면은 절대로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아, 그러지 마세요. 부탁입니다. 아니, 왜? 어? 잠깐만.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포켓몬 디펜스를 보셨죠? 제가 하는 플레이대로 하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저는 운이 좋아요. 아, 안 됩니다. <laughs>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아니, 사람들이 되게 이상한 쪽으로 몰아가는데 전 절대로 도화진사님 욕하지 않았어요. 욕 이런 거 하나도 안 했어요. 근데 단지 그냥 사람들이 뭔가 신비주의에 쌓인 도화진서님에게 좀 궁금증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어? 안 잡혔네?
짜란. 욕했다고 내가? 안 했어. 진짜 안 했어. 진짜 안 했습니다. 진짜 안 했습니다. 믿어주셔야 돼요. 진짜 믿어주셔야 돼요. 아니, 저는 제 모든 걸 걸고 절대로 도화 진서님에게, 감히 내가 어떻게 도화 진서님에게. <laughs> 아닙니다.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닙니다. 예. 아니, 뭐죠 이거? 서로가 못 막네 이걸. 비슷비슷해서. 수고하셨습니다. 끝났네요. 제가 이겼습니다. 안녕. 자, 끝났습니다.